남자친구 벌써 떴어요. 오케이, 제 남자친구가 되셨고요. 그럼 샤워하면서 사랑 나누기 해봅시다. 어떻게든 김레일과 베이비 아픔을 이길 수 있다면. 치튜브. 여보세요, 여보세요, 배가 아파요.
<laughs> 다들.
<laughs> 아, 레하.
아. 아.
아, 레하.
계세요.
네.
안 들려요. 님 목소리는 안 들려요.
저 열심히 말하고 있어요.
말하고 있다고? 안 들리는데요?
나는 바보야.
한 분 왜 안 오세요? 안 들어오세요?
그분은 오십 분에 모이는 걸로 아는 것 같던데요?
예, 아니 오십 분은 약간 빠듯하죠. 예?
그치, 맞지. 우리는 또 게으른 사람 중에서 제일 부지런한 피가 아닙니까?
예. 그렇죠.
<laughs> 아, 맞다. <laughs> 계획적으로 게으른 사람 맞다.
<laughs>
<laughs>
어서 오세요.
아, 제가 아직 방송을 안 켰거든요? <laughs>
아니요, 뭐 천천히 하세요.
쏘리.
아니 뭐 치치님은 뭐 이거 한다고 하니까 방 사람들이 뭐 제가 고수여가지고 지면 어떡하냐 뭐 그랬다면서요?
네, 지금 그치만 저는 또 초심자의 행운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제가 이길 것 같거든요.
아, 네. 그럴 수도 있죠.
<laughs> 조금 더 감정을 실어가지고 대답을 해주시겠어요? 동태눈 가린 거 지금 다 보이는데?
저 지금 딴 거 하고 있어요. 세팅할 거 있어서.
그러니까요. <laughs> 이게 다들 본인의 자기애가 너무 강하네.
당연히 내가 일 등 아닌가? 심즈 유튜버 일 세대인 베이비 아픔 아니면 일 점 이 세대인 김레일 중에 하나가 이기겠죠.
<laughs> 참네.
심즈 안 하면 이길 수가 없겠죠.
아니, 제가 심즈 안 함이 아니라 심즈 모름이에요. 말은 똑바로 해주세요.
뭐 심즈 모르고 심즈 킬 줄은 아나?
아이콩?
자, 지금 치치님이랑 이제 심즈를 전혀 안 하시는 시, 어, 치치님이랑 심즈 유튜버 일 점 이 세대 김레일님이 함께 계십니다. 저는 일 세대 베이비 아픔이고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와.
세대는 왜 자꾸 그렇게 집착하시는 거예요, 선생님, 근데? 와.
<laughs>
<laughs>
<laughs> 아, 왜냐고요?
아니, 뭐 그 노익장 뭐 이런 거예요?
<laughs>
취급을 원한다?
아니, 노익장이라니, 노익장이라니.
네. 선배님 그런 걸 원한다? 그런 겁니까?
그냥 그만큼 내가 연륜, 아, 연륜이 아니야, 연륜 아니야, 연륜 아니고요.
네.
<laughs>
아이 쾅? <laughs>
이제 저 김레일, 안녕하세요. 저는 김레일이고요. 심즈 돈 많이 벌기 대회 룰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와!
시간은 아홉 시부터 저녁 열한 시까지 두 시간 동안 진행이 될 거고요.
어우, 떨려. 네.
시작 금액은 천 시몰레온입니다. 아, 그리고 이게 제가 실수로 시작 심 인원을 정하지 않았는데 당연히 한 명입니다.
네.
아.
네, 알고 계셨죠?
그럼요.
아, 생각도 안 했네요, 뭐.
아, 그쵸. 어, 시작 인원은 당연히 뭐 남캐든 여캐든 뭐 그런 거는 전혀 상관없이 한 명으로 무조건 시작을 할 거고요.
네.
시작 위치는 빈든부르크 섬에서 제일 작은 빈 땅 있어요. 그 섬에. 아무것도 안 지어진 거기서 시작을 할 거고, 뭐 빈든부르크 팩은 당연히 있으시죠? 없는 건 아니시죠?
그럼요, 그럼요.
어우, 저는 있죠.
<laughs> 거기서 할 거고, 이제 시간이 종료됐을 때 가장 많은 시몰레온을 들고 있는 사람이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제 시간이 종료됐을 때 소지품이나 부동산, 미처 돈으로 환전하지 못한 그런 것들은 포함이 안 되고 순수하게 시몰레온을 비교를 해서 가장 많은 사람이 승리를 하게 될 거고요.
어. 네.
이제 뭐 상식적으로 안 되는 것들은 안 됩니다. 치트 안 되고, 모드 안 되고, 마을 편집 모드에서 가족을 옮긴다든지 이런 건 안 됩니다. 대신 뭐 내가 얘랑 친해져가지고 친밀도가 올라서 결혼을 한다든지 룸메이트 요청을 한다든지 인게임 안에서 하는 건 되는데, 마을 편집 모드는 뭐 그런 거랑 상관없이 약간 치트성 행위니까 그건 안 되고, 또 여기에 기재되지 않은 모든 방식은 다 되는 걸로 하고, 만약에 이제 여기에 기재되지 않은 건데 약간 편법성이 있다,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이 제기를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시킵시다 라고 지금 말하면은 이제 룰에 넣어드리고, 뭐 별다른 의견이 없다면은 이 룰로 그대로 가보려고 하는데 괜찮을까요?
음. 네, 없어요, 없어요. 가요, 가요.
네네네.
아, 생각해둔 거 있다고 하지 않았어요?
생각한 것도 없어요. 없어요.
아, 그래요? <laughs> 아니, 아까 낮에 뭐 전략 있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laughs>
아니, 그거는 이제 조금 센 척 한 거고.
아, 두 시간 후에 봬요.
아, 우리 이제 가는 거, 가는 거야?
안녕. 아!
네, 해산!
아, 오케이.
넹. 어디 한번 해보세요. 이, 일, 땡. 지금부터 시작. 이 동네에서 제일 비싼 데가 여기라 그랬지. 제 전략은 일단 겨울 할아버지를 꼬시는 건데 그 전까지 이제 온 동네 부잣집을 풍비박산을 내놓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저는 지숙입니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뭔 소리야. 애교 부리기. 자, 끌린다고 고백하기. 첫 키스 뜬다. 자. 어, 이거 뭐야? 이거 사랑 나누기 아님? 그렇지만 사랑 나누기는 별로 하고 싶지 않고. 어, 여기 있다. 남자친구. 좋아요. 지금 어, 첫 남자친구가 됐고요. 어, 청혼하기! 이제 우리는 결혼을 하는 거예요. 할아버지. 짜잔! 예. 여기 있다. 즉시 결혼. 빨리, 빨리, 빨리. 서약을 교환하고 있대요. 짠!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부주의 모든 가구 판매. 아, 좋습니다. 다 저희 가족인 거예요. 야, 미친 거 아니야? 오십만 원 벌었다. 아, 이거 그 있잖아. 얘네를 다시 못 내쫓나? 가족에서 그 해제를 못해요? 치트 없이? 가둬서 죽이라고요?
<laughs> 그 그림노예 만들라고? 그래, 그 나쁘지 않은 생각이다. 여기다가 이제를 많은 사람이 오겠죠, 여기에. 이혼을 해야 됩니다. 아, 안녕히 계세요. 얘 비통하지 않은데? 아니야, 비통하지 않아. 이거는 거짓된 감정이고 우리는 이제 또 다른 데를 가야 돼. 그 다음 부잣집? 랭그랩? 딱 걸렸다니. 이 집에 아들 있다고? 아니, 나 낸시를 꼬시러 갔는데? 아, 일단 화장실부터 가야 된다고? 아, 또 화장실 가고 싶어 하네. 일단 급한 것만 하고. 아, 유혹적이지 못해. 아씨, 유쾌한 소개. 아, 이 비통함이 문제네. 나는 별로 슬프지 않은데 이 거짓된 감정 때문에 우리 지숙이가. 자, 로맨스. 아, 애교를 부릴 수가 없다고? 아씨, 기다려봐. 언니 기다려. 나 울고 올게. 나는 별로 비통하지 않지. 얼른 울어. 나는 슬프지 않다 지금. 슬픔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이게 감정을 조종할 수 있는 그런 특전은 없나? 감정 지배를 할 수 있는? 여기서 얘네는 뭣도 모르고 지금 춤추고 있죠? 이 집이 어떻게 풍비박산 날 줄도 모르고. 슬픔 상담실이요? 어떻게 전화합니까? 슬픔 상담실. 아, 여기 있다. 저 슬퍼요. 상담해주세요. 오, 오, 행복해졌어요! 이제 우리는 애교를 부릴 수가 있어졌지. 우리 언니한테 이렇게 애교를 부립니다. 그러면 언니가 관능적임으로 변했어요. 그러면은 바로 어, 어, 뭐야. 아, 다시 비통해졌어. 다시 걸어. 저 슬퍼요. 저 슬퍼요. 안 돼. <laughs> 저 행복하지 않아요, 이제. 어, 슬픔의 문자 보내기. 자크한테 보내볼까? 저의 감스가 되어주시겠어요, 잠깐? 아, 소용이 없네. 다시 전화를 합니다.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이제 다섯 시간, 뭐 네 시간. 됐어, 됐어. 나는 이제 슬프지 않고, 아, 우리 함께 별 보자고 하기. 언니랑 친밀함을 좀 이렇게 올려봅니다. 손등에 키스 먼저 하고. 어, 어, 잠깐만. 어, 왜? 왜, 왜, 왜? 거절당했어. 어, 그러면 애교를 한번 다시 부려요. 어, 나 싫은가 봐. 아니야, 이제 좋아. 언니 이제 나 좋을걸? 어, 이거 봐. 어, 아니야? 아니야? 어, 야, 잠시만. 이런 경우는 또 처음인데? <laughs> 잠시만요. 야, 이거 원래 이렇게 그 꼬시기 힘든가? 그러면 춤을 한번 춰보면서 친밀함을 다져보는 건 어떨까? 아, 뭐야. 나 대학 갈 생각 없어, 지금. 내 목표는 오로지 낸시야. 아, 조프리를 죽여야 되나? 어, 첫 키스! 언니 남편 내가 죽여야겠는데? 아, 이혼하라고 설득할 수가 있어요. 아, 다행입니다. 조프리를 죽이지 않아도 돼요. 아니, 얘 왜 이래, 이거? 뭔데? 넌 아플 틈도 없어. 아니, 언니 잠깐만요. 잘 수가 없어요. 제가 시간이 없거든요. 어, 여자친구가 되어달라고 부탁하기. 어, 여자친구 해준대요. 그러면은 사랑 나누기를 한번 할까? 언니랑 사랑 나누기. 어, 야, 얘 아파요, 혹시? 아픈가 본데? 지숙이? 사랑 나누기 하다가 여기서 자는 게 어딨어. 이러면은 친밀도가 올라가기는 해? 이게 뭐야. 낸시도 아픈가 봐. 이거 배우자를 떠나도록 설득하기. 일단 병을 고치는 것보다 먼저 재산을 뺏는 게 더 급해가지고 배우자를 떠나도록 설득했대. 그러면은 헤어진 거야, 둘이? 그럼 언니 나랑 결혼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짠! 즉시 결혼. 자, 오케이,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다행히 딱 여덟 명이어가지고 일단 이 집은 이렇게 성공했습니다. 이러면 저는 벌써 거의 백만 시몰레온 가까이 됐고요. 자, 이제 얘 병부터 <laughs> 치료를 해야 되는데 약을, 오케이, 저 병이 나왔고요. 얘네 여기로 다 데려와야 돼. 야, 정리하기는 뭐야? 아, 정리하기 한번 해볼걸. 아, 낸시랑 관계 정리 아니냐고? 아, 아 정리가 나는 그건 줄 알았다, 얘들아. 그 사람 정리. <laughs> 케이크 구워서 애들 다 청년으로 만들어요. 애들 다 노인으로 만들어도 괜찮겠는데? 케이크 무한공장 돌려가지고? 여러분 정말 똑똑하십니다. 우리 그러면은 죽음의 케이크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빨리 만들어. 우리 또 다른 데 가야 돼. 자, 케이크 만들었고요. 이거를 자, 오케이. 좋습니다. 노년입니다, 이제. 이거 다시 생일초 꽂을 거야. 아! 아니, 멈추라고 했는데! 아하하하하. 너부터 죽인다. 지금 케이크 집는 순서대로 죽여버린다. 다른 가족 결혼시켜서 내보내요. 헉! 님들 진짜 똑똑하다. 매혹적인 소개 왜 안 해? 아, 또 슬퍼. 선물. 아, 약 줄까? 약 가질래? 아, 씨. 야, 약이 어때서 미친. 애플이는 주면 좋아했거든? 어, 얘 나한테 장미 준다. 아, 선물 거절당해가지고 또, 또 <laughs> 이러잖아. 첫 키스하고 싶어. 씨. 전화를 무한 반복합니다. 야, 이게 뭘 상담실 진상이야. 어, 여자친구. 오케이, 여자친구 됐고요. 청혼, 청혼. 오케이, 오케이, 청혼했고요. 즉시 결혼. 오케이, 오케이. 결혼했고, 얘네 다 보내자. 그리고 이거는 저한테 주셔야 됩니다. 이거는 저 주셔야 돼가지고. 오케이. 소망 뜨는 거가 뭐예요? 아, 하고 싶어 하는 거요? 몰라서 그런 건데? 아, 소망 보이기. 야, 뭘 인터넷에 글이 올라와. 저 이제 헤어져야 되거든요, 이분이랑. 아, 오케이. 헤어졌고요. <laughs> 여자 하나 잘못 만나서 인생 조지는 우리 세실 언니. 미안해, 언니. 그 다음에 돈 많은 집 어디예요? 미리 꼬시다가 겨울축제 시작하면은 집에 돌아가게. 샘미슈노의, 아, 디에고! 아, 아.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장미 줄까? 나 이거 아까 전에 내 여자친구한테 받은 것 같아. 아, 야, 잠깐만. 장미 싫다고? 너 뭐 좋아하는데? 미친놈아. 아니, 왜 싫어하지, 나를? 아끼는 물건 있니, 혹시? 낭만적인 선물. 약 어떤데? 어, 이건 좋은가 봐. 약은 좋은가 봐. 야, 나한테 장미 주는데? <laughs> 야, 뭐, 아까 받은 거 돌려준 거라고? 아, 그래? <laughs> 야, 나 진짜 하나만 생각할 줄 아나 봐. 재빠르게 첫 키스하기. 어, 됐다. 남자친구. 사랑 나누기 한번 하자. 어쩔 수 없다. 지금 눈에 뵈는 게 없어가지고. 청혼하기. 오케이. 즉시 결혼. 오케이. 얘 데리고 오고. 부지의 모든 가구 판매. 얼마나 과연 줄까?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gasps> 십오만 원밖에 아니네. 아씨. 아, 이혼하고요. 아씨, 이혼 내일 할걸. 아, 괜찮아. 할아버지 가둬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 할아버지 오기만 하면은 뒤졌다. 굴뚝으로 오시죠? 문 없어도 사라진다고? <laughs> 벽난로요, 벽난로.
아, 기다려봐. 야, 야망 이거 포인트에서 뭐 살 수 있어? 보상 스토어, 행복 물약 이런 거 사야 되나? 나 사백 포인트 있거든? 무드렛 해결사 물약 오백인데? 아씨, 어떡하지? 디에고 거 못 뺏어오냐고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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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얘 개 많은데? 잠깐만요. 무드렛 해결사 물약. 아, 애들 거 다 뺏을걸. 아씨. 나 일단 이거 마시고. 난 이제 부정적이지 않지. 나는 완전 긍정적인 심이라고. 벽난로 물 붙이라고요? 알겠습니다. 이러면은 오다가 그 할아버지 궁뎅이 불타는 거 아니야? <laughs> 겨울 불할아버지. 시간을 돌려서 할아버지를 기다려요. 일단은 꼬시는 게 먼저거든요. 안녕하세요. 뭔데 이 할아버지랑 첫 키스 이렇게 빠르게 하지? 감사합니다. 저 근데 선물 주시면 안 돼요? 선물 달라고 하기. 오케이. 아, 뭐야, 선물 그지 같은 거 줬나 본데? 아, 선물 안에는 슬픔과 거짓 외에는 말 그대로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이 미친놈이? 잠깐만. <laughs> 아무것도 안 줬어, 나한테? 일단 남자친구가 돼달라고 합니다. 청혼하기. 좋아요. 뭐지? 이거 어디 가야 있는 거지? 뭐야? 동거? 야, 아, 어디가 미친놈아! 야, 이 사람 왜 이렇게 빨리 가? 아니, 잠시만. 야, 이런 게 어딨어. 이게 내 계획인데 이건 아니지. 너 빨리 와봐. 아, 여기 있다. 즉시 결혼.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나 이거를 받고 싶었거든. 자. 아, 근데 얘 집 없어서 가구 팔 것도 없죠? 그러면은 디에고랑 같이 내보내주고 나한테 송금을 하면 되지. 돈이 많은 데가 고트넨가? 그럼 벨라를 유혹하러 가자. 여기에 우리 벨라가 요리를 하고 있어가지고 유혹적인 소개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애교 부리기. 어, 손등에 키스. 첫 키스, 첫 키스. 좋습니다. 사랑 나누기. 코스 개빡침. 따라가는 거야 혹시? <laughs> 감정사 할래? 이거 너무 잔인한 말 아니야? 여자친구가 되어달라고 부탁하기. 배우자를 떠나도록 설득하기. 이거 된다. 아, 얘 개빡쳤나봐요. 고트 지금 쓰레기통 차고 난리 났네. 여러분, 벨라를 찾아주세요. 저랑 결혼해야 되는데 일하러 갔다고? 아, 언제 기다리지? 데이트 신청하기. <laughs> 우리 집 가자. 완전 로맨틱해. 이거 봐. 눈 오는 날 결혼하고 있다고요 지금. 딴, 딴, 따단, 딴, 딴, 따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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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어머! 세배소. 시간이 없어요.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과연 얼마를 벌 수 있을까요? 고트가의 재산은 따당. 아, 뭐야. 이 삼십만 원? 아, 갈수록 적어지네. <laughs> 아, 삼십만 원? 아, 딴 데 가자. 일단 여기 왔고요. 지금 약간 유혹적인 상태니까 애교를 또 부려줍니다. 어, 어디가? 씨. 백작 어딨지? 원래 오면 오르간 쳐주는데. 아, 여기 있네? 첫 키스! 야, 뭐가 이렇게 쉽냐? 남자친구 벌써 떴어요. 오케이, 제 남자친구가 되셨고요. 그럼 샤워하면서 사랑 나누기 해봅시다. 어떻게든 김레일과 베이비 아픔을 이길 수 있다면. 아하! 어디가?
청혼 안 되나? 아이씨, 아직도 안 되네. 아, 셀카. 근데 얘랑 사진 찍기 싫은데. <laughs> 아, 그래? 알았어, 얘랑 사진 찍을게. 아, 그럼 나, 아니, 내 갤러리에 남잖아. 그 내 스크린샷 폴더에 남잖아. 그게 너무 싫단 말이야. <laughs> 아, 너무 싫단 말이야, 그게. 내 갤러리에 남는 게. <laughs> 아, 또 다정하게 찍을 거 아니야, 얘랑 사진 찍으면은. 아, 진짜 싫어요. 아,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아, 그래도 청혼이 안 된대. 그래. 나 이제 청혼할 수 있나? 청혼하게 해주나? 아, 됐다! 씨, 드디어 됐다. 우리 즉시 결혼합니다. 아, 진짜 힘들었다. 오, 돈은 얼마 없는데 과연 이 집의 재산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삼십육만 팔천? 잠깐 바 가자. 바 가가지고 한 명 빠르게 꼬셔가지고. 어, 여기 있네. 여기 누군지 모르겠지만 여기 헤이즐. 어, 너무 이쁘다 옷이. 헤이즐한테. 어, 이 사람 엄청 유혹적인가봐 지금. 지금이야. 장미 줄까? 백작 사진 주라고요? 어, 선물 주기. 낭만적인 선물 주기 하고 백작이랑 찍은 사진 한번 줘보면은 어때? 아, 야, 좋아하는데? 어, 첫 키스 떴다. 어, 어, 잠깐만. 사랑 나누기, 사랑 나누기. 옷장에서 사랑 나누기. 야, 사랑 나누기만 하고 쿨하게 가는 게 어딨어. 너 나랑 결혼해야지. 여자친구 여기 있다. 오케이, 여자친구 됐고. 어, 야, 청혼하기 바로 되는데? 결혼까지 해, 내친 김에. 좋습니다. 이제 됐고요. 자. 어, 야, 얘 이만 원이나 있네. 노숙자인데. 그러면은 이만 원은 다 내 거고 애들은 보내주겠습니다. 잘 사세요. 여섯 명이 이렇게 오순도순 잘 사시면 됩니다. <laughs> 이게 왜 결혼 사기야. 펜션에 가보자고. 마지막 집이 되거나 마지막 전집이 될 수도 있어가지고. 아, 이혼 안 하냐고? 아, 미안하다. 그러면은 불러가지고 이혼해야겠다. 아, 왔다 왔다. 미안한데 그 우리 이혼해야 돼. 마지막 키스야 그거. 미안하다. 그럼 이제 가줬으면 좋겠어. 나 여기 꼬셔야 되거든. 이 집에서 누굴 꼬셔야 되지? 자, 앨리스를 꼬셔봅니다. 설명이 되게 복잡하다고? 그치만 재산은 간단하거든. 됐어요. 우리는 이제 첫 키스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왜 구경하세요? 우리 첫 키스 하는데? 우리 사랑 나누기 할 거니까 이제 나가주세요. 아버지셨어요? 죄송해요. 이제 여자친구니까 괜찮죠? 이미 결혼을 했다고 너? 야, 그런 게 어딨어. 우리 좋았잖아. 야, 내가 세컨라니! 내가 세컨라니! 이럴 순 없어. 야, 여기 있다. 배우자를 떠나도록 설득하기. 야, 떠난대, 떠난대. 그러면은 나랑 바로 결혼을 하는 거지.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즉시 결혼을 해가지고 이제 가족이 되는 거죠. 우리는 한 식구가 되는 거예요. 좋습니다. 아유, 어서오세요, 여러분. 얼마나 있을까요? <gasps> 야, 야, 진짜 돈 많은데? 그 다음에 어디 털지? 야비함, 이혼하기. 네, 그렇게 됐습니다. 저희는 이제 이혼이에요. 다시 그 합치시고 저는 다음 집을 찾아서 가겠습니다. 야, 몇 가정을 파탄내냐고요? 저 셀 수도 없어요. 그 남정네 둘 꼬시고 마무리 딱 하면 되겠다, 그러면. 저는 그리고 슬프지 않아가지고 이제 또 감정 지배를, 가오가 또 정신 지배를 해가지고 이렇게 칵테일 한 잔만 마시면은 비통함이 사라져요. 나랑 키스하고 싶나봐? 맞네, 맞네! 저 키스네! 나랑 사귀어주겠어? 아, 아직 안 돼? 그럼 키스 한 번 더 해. 사랑 나누기 하자. 어, 뭐야? 왜 사랑 나누기 안 해? 남자친구가 먼저 된 다음에 하고 싶어 하는군요. 나 남자친구 된 거 맞지? 옷장 안에서 사랑 나누기. 자, 청혼하기. 어, 잠깐만, 거절당했... 어, 야! 거절당했어요? 잠시만요. 나랑 왜 결혼 안 해주지? 청혼하기 또 못해? 다시 해. 야, 했다. 이씨, 깜짝 놀랐네. 왜 한 번 튕겨? 아, 똥차 레이더 달고 있어가지고 나를 알아본 거야? 똥차인 거를? 너무하네. 그래도 결혼은 성공했다. 이제 데리고 오고. 자, 과연 이 집은 얼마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아, 뭐야. 아, 나 어떻게든 삼백만 원 채우고 싶어. 기다려봐. 부지 전체 철거. 아씨, 한 명 더 꼬시자. 야, 전 여친. 아이고, 그러게. 잘 가라. 좋은 사람 만날 거야. 아, 이만 원 있어? 그러면은 그거 나 다 주고 얘네 좀 데려가봐, 일단. 아씨, 사만 원이 부족한데? 삼십 초. 안 돼, 안 돼, 안 돼. 하나만 더 팔아. 아, 너무 아까워. <laughs> 사 초, 사 초, 잠깐만. 그림 폐기해. 이거 팔아. 아, 됐다. 씨, 끝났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어서오세요.
어, 사진 팔았어, 사진 팔았어.
아, 뭐 돈 많이 버셨어요?
어, 네.
돈들?
아, 그럼요.
아우, 아, 엄청 많이 벌었어요.
그럼요.
아, 엄청 많이 벌었어요?
나 진짜 많이 벌었어.
아, 잠깐만, 조금 쫄리네.
진짜.
<laughs>
어, 진짜 많이 벌었어요?
네.
그러면은 제일 앞자리 숫자가
네.
응.
뭐예요? 일이야, 이야, 뭐 삼이야, 사야, 오야?
뭐야?
전 이요.
어.
이예요?
어, 나, 나도 이야.
아, 진짜?
아, 잠깐만, 여러분,
어.
아, 그래?
잠깐만. 저는, 어, 저는,
아니, 왜, 왜, 왜?
저는 일인데요.
아!
<laughs> 잠깐만요. 눈앞이 캄캄해. 아, 저 유산균 좀 먹고 올게요.
백만?
아니, 그 공이 하나 더 붙었을 수도 있지, 우리보다.
<laughs>
그렇지, 그렇지. 아, 아, 그러면 베이비 하품님은 어떻게 돈을 벌었는지 한번 간략하게 그 전략, 오늘 짜온 전략이 어떻게 되는지 브리핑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어떻게 했냐면요. 일단 저는 그림 노예 클럽을 만들었고요.
네.
우와.
그 그림 노예 클럽의 이제 또 다른, 어, 목적이 연애였어요.
오, 네.
그래서 이제 연애를 해가지고 결혼을 해서 위자료를 왕창 뜯어냈다.
음. 네. 네. 아, 그림도 그리고 연애도 하고 위자료도 뜯어, 뜯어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돈을 왕창 벌었다.
음, 사기 결혼, 사기 결혼.
어, 좋은 전략이네요.
음.
네.
그니까요.
<laughs>
치치님은 어떻게 하셨죠?
전 처음부터 끝까지 결혼 사기요.
뭐야, 똑같잖아.
아,
<laughs>
저는 그래서 총 이십오만 육천팔백십오 시몰레온을 벌었고요. 그래서 치치님은 이백구십육만 구천팔백이십이 시몰레온을 벌었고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음.
베이비 아픔님은 백구십팔만 삼천구백육십삼 시몰레온을 벌어서 치치님이 일 등, 김레일이 꼴등이 되었습니다.
아, 예. <laughs>
<laughs>
레일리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그 뭐 몇 명이나 결혼을 했길래 삼백만을 가까이 벌었어요?
그러니까 몇 명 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해도 부자야?
여덟? 아, 열?
열, 열하나. 열한 명을, 네.
열하나?
잘하시네, 심즈. 왜 못한다고 하시는 거예요? 일부러 못한다고 해놓고 나중에 이제 잘함으로써 뭔가 그 갭 차이를 통해서 더 시청자들에게 어필하려는 그런 전략이었나요?
아, 그래.
네, 심즈는 못하지만 소리는 건 좀 잘해가지고.
그게 심즈 아닌가요?
아, 그렇구나. <laughs>
뭐야, 심즈 자랑으로 바꿔.
<laughs>
<laughs>
그러니까, 꼬심 잘함. 예, 여러분, 뭐 시키고 싶으세요?
뭐 없으면은 자, 십 초 드립니다. 십, 구, 팔, 칠, 육,
아, 잠시만요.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오.
잠시만요. 잠시만요.
개빨라, 개빨라. 야, 진짜 개빨라.
잠시만요.
아니면 그 심즈에 나오는 춤 실제로 추기 뭐 이런 거예요.
음. 저 심지어 요가 맨날 따라하고 그러는데 유튜브에 이미 있는데 그런 거.
백플립, 백플립.
저 머가리 깨져요. 뉴스에 나오고 싶어요. 인터넷 방송 돈 없, 돈 없고 자극적인 벌칙으로 어 사람 한 명 실려가고 나오고 싶어요?
언니 왜 또 말해가지고 본전도 못 찾냐고.
뉴스 나와.
아, 진짜 웃겨. 아, 나 조용히 해.
그건, 그건 안 돼. 내가 말 안 할게. 삼십 초 동안. 그럼 지금 말하세요. 삼십구, 이십구, 이십팔, 이십칠, 이십육, 이십오, 이십사, 이십삼, 이이, 일.
저거 말하는 거 아니야? 저것도 말 아니냐고. <laughs>
그니까 <laughs> 저게 말하는 거잖아.
저기.
눈치 주잖아. 꼽주는 거잖아 우리 지금. 빨리 안 정한다고.
그니까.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나는 아니지. 나는 아니고 치치를.
아, 그럼 천천히 정하세요. 아, 천천히 정하세요. 저 그러면 화장실 갔다 올게요. 그럼 자유롭게 정하시면 되겠죠. 저 안 그래도 그 두 시간 동안 그림 그리느라 진짜 화장실 가고 싶었거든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니, 나는 왜 가위, 가운데 껴가지고. <laughs> 지금 나는 왜 혼났냐고. <laughs>
그러니까 나는 일 등 했는데 내가 왜 혼나고 있냐고. 저 사람 진짜 꼴등 해놓고 자기가 우리한테 다 뭐라 하고.
아니, 근데 김레일님은 심지어 랜덤 메이크업도 이미 했고, 뭐 랜덤 패션도 전혀 창피해야 할 사람이 아니고.
그래.
<laughs>
그니까 근데 우리 보고 뭐 자꾸 정하라고 혼내기만 하고.
아니, 우리 아니고 너한테. <laughs>
<laughs> 우리는 하나야. 이 빼기 일은 영이야.
아니, 아니요, 저는 아니고요.
우리는 하나야.
아, 저는 기 존나 쌤의 표본이라고. <laughs>
<laughs> 어, 네?
정했어요?
아, 오셨어요, 오셨어요.
네.
아, 그 김레일 진짜 착하지?
뭘로 정해졌어?
그니까. 아니요, 그, 미담 풀고 있었어요?
뭐라고?
화났다.
어, 못 들었어.
<laughs> 무서워, 나 무서워, 나 나갈래. <laughs>
<laughs> 나 무서워서 말 못하겠어.
뭐, 뭔 이야기 했는데?
아니, 진짜 못 들은 건가 본데 빨리 용기를 내서 다시 말씀해보세요.
아, 그래, 그래. 저 안 혼낸다고 한 번만 말해주시겠어요?
<laughs>
안 혼냅니다.
저 스카이다이빙이랑 번지점프 중에 하나만 골라주세요.
아, 진짜 싫어.
아, 여수에 그거 있잖아. 케이블카 있지 않나? 그, 그 짚라인, 짚라인.
아니, 짚라인 그거 엄청 얕던데?
이렇게 나가라고 그래, 나한테.
<laughs> 그니까
너무
아,
벌칙이지, 바보야.
가혹해.
나가는 게, 나가는 게 최고의 벌칙이구나.
<laughs> 그니까.
감성 브이로그 찍게.
아, 안에서 할 수 있는 거죠.
<laughs>
왜 나가래?
나가가지고 마카롱 클래스 가가지고 마카롱 만들고 수박 가가지고 심즈하고. <laughs>
아니, 그게 당신들한테 무슨 이득이 있어.
우리는 보는 재미가 있지, 영상이 남으니까.
님이 싫어하는 걸 보고 싶어.
차라리 번지점프보단 이게 낫잖아요.
그렇긴 한데. 오.
왜, 싫어한다, 싫어한다. 아니, 아침에 일어나서 그 침대에서 일어나는 것부터 어, 세수하는 거랑 양치하는 거랑 그리고 알지?
어어어.
냉장고에 카메라 넣어놓은 다음에 냉장고 문 열어가지고 뭐 있나 뒤져보는 그거.
얼기 전에 이렇게.
그리고 아보카도 토스트 해먹고.
재밌어요, 그게?
<laughs> 청계천 가서 발 담그고 시원하다 약간 이런 거.
발 부사져요.
<laughs> 우리 발이 아닌데?
그러니까 그 부서지는 게 벌칙이에요.
그니까.
<laughs>
마카롱 원데이 클래스가 들어간 감성 레일로그. 어, 아니면 꽃꽂이 어때요?
꼭 일단 나가야 돼.
원래 안 그랬잖아.
성장을 했잖아요, 지금. 하도 후들겨 맞아서.
자고 일어나는 거 찍을 때 이불 하얀색인 거 아시죠? 호텔 이불?
우리 집 이불 오트밀 색인데.
어, 괜찮아요. 오트밀색 괜찮아요.
한번 락스에 그 넣었다가 빼.
극세사만 아니면 돼.
그러면 하얘져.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여러분, 그 락스에 담갔다 빼는 발상 아주 좋았고요.
<laughs> 아, 또 혼난다, 또 혼나.
네, 이렇게, 어, 심즈 돈 많이 벌기 대회 이렇게 진행을 해봤는데, 사실 뭐 어느 정도 예감은 하고 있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laughs> 사람들이 직접적으로 말은 하지 않았는데 자꾸 내 방만 오면 웃더라고, 실없이.
아, 진짜?
<laughs> 제가 또 좋은 대회 아이디어 생각나면은 그때 또 요청을 드릴 테니까, 예, 그 잘 출석해 주시고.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봬요.
알겠습니다.
즐거웠습니다.
네네.
네.
안녕.
바이.
빠잉.